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주식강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한온시스템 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무료방에도 종목들을 오늘 뭐 이십칠 일에 도화엔지니어링 추천을 공략주 안내를 좀 드리고 난 다음에 주가가 바로 올라가는 모습들 보여줬고, 그 전일 우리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안내 드렸었는데 이십육 일 레이크 머티리얼즈 안내 드린 다음에 바로 팔 퍼센트 정도 급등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자, 무료방에 오시면은 어, 조건 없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 보시면은 무료방 전부 다 링크 안내를 바로 올려드렸으니까요. 어, 보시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한온시스템, 어, 일단 어떤 기업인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일단 자동차 부품 쪽으로 납품하는 기업인데 에이치백 그리고 어, powertrain, 압축기, transport, 유압 제어장치를 납품하는 기업입니다. 자, 자동차 공조 제품 어, 전문 제조 회사인데 아시아, 미주, 유럽 쪽으로도 매출 비중이 있고, 아시아 쪽 어, 그리고 유럽, 미주 이쪽으로도 특히 유럽 쪽으로 매출 비중이 조금 높은 어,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자, 미주 쪽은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상태인데 유럽 쪽이 충분히 높은 상황들, 어, 이제 환수익을 좀 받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이 좀 들긴 하는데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수주 상황들을 봤을 때 일단 반기죠, 반기. 상반기 일 분기, 이 분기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뭐 오십팔 퍼센트 정도. 자, 그리고 어, 이것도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 매출 비중이 조금 변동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 유럽 쪽이 조금 늘어났네요. 유럽 쪽에 판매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완성차로부터 이 개발을 하는 것들을 오이엠을 좀 받아가지고 생산 계획에 따라서 계속 공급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가 판매가 많이 됐으면은 그만큼 수주를 받은 것들이 좀 늘어나는 어, 그런 상황들이 되겠죠. 예, 신차종 개발 시 개발 요청을 받아가지고 적합한 시스템을 개발해서 승인을 취득한 다음에 생산 계획에 따라서 공급을 하는 것들이니까 생산 계획이 생산이 좀 많이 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은 이 기업이 좀 증가되는 어, 그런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은 게, 자, 여기 보면은 오이엠 내수 쪽에 진행을 하는 것들, 수출을 하는 것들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대금을 회수를 하는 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그리고 어, 이 수주를 좀 받은 다음에 대금을 마지막에 이제 회수를 하는 그런 구조인 거예요. 개발 검토 의뢰서 제출하고 뭐 이렇게 하고 양산을 시작한 다음에 납품을 하고 출하하고 나중에 이제 납품, 납품 때 수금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납품을 하기 위해서 자금 조달하는 게 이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납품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 대금을 좀 확보를 한 다음에 생산을 하고, 그리고 납품을 하고, 어, 개발을 한 다음에 생산을 하고 납품을 하고 그 다음에 대금을 회수를 하는 거니까, 제일 처음에 납품을 하기 위한 원재료라든가, 어, 그런 것들을 부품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조달을 하는 게 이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중요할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채무증권을 발행을 한다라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결산 실적을 공시 예고를 했는데 이 십일월 구일에 일단 어, 다음 달 구일 얼마 안 남았죠. 십일월 구일에 실적을 발표를 한다라고 하니까 이번 실적 좀 어떻게 나와줄지 어, 좀 체크를 해보자. 좀 내수 쪽의 비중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무난하게 지금 예, 현대차, 현대차 쪽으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현대모비스하고 이제 거래를 좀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현대하고 기아 같은 경우에서는 영업 이익이 어, 축소됐다라고 해서 투자 의견이 뭐 하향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다 개소리예요. 개소리. 왜냐면은 현대 기아가 오히려 매출은 증가됐습니다. 그리고 충당금을 반영을 했는데 우리 세타 엔진 있잖아요. 세타 엔진의 품질 비용을 반영을 시키면서 일조씩 반영을 했어요. 근데 이거 반영을 안 했으면은 이조 구천억 원 수준의 영업이익입니다. 충당금을 반영을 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빠졌고 투자 의견이 하향이 된 건데 그건 얘네들 입장이에요. 얘네들. 얘네들이 공급하는 부품사, 부품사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충당금을 반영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얘네, 얘가 반영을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업종에 대한 부분들은 부품사들이 현대 기아보다 오히려 더 잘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주목을 할 필요 있습니다. 실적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최근에 보면은 우리 어, 이 채무 결, 어, 여기 보면은 채무증권을 발행을 한다라는 내용들이었는데 이 채무증권을 왜 발행을 하는지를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금액이 오백억, 이천오백억, 총 삼천억 가량이 되겠죠. 근데 채무, 그러니까 대출이에요. 대출. 대출인데 회사채를 발행을 하는 거예요. 회사채를 발행을 해서 단기 차입을 해서 그러니까 어, 어, 자금을 좀 확보를 하는 겁니다. 삼천억, 삼천억 정도 가량. 어, 근데 이제, 어, 이 이자율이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어, 꽤 이제 금액이 좀 있는 상태이긴 한데, 뭐, 판매라는 납품을 한 다음에 이거를 좀 상환하는 그런 계획일 거예요, 아마. 자, 이자율이 육 점 팔 퍼센트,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발행 수익률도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가량이 됩니다. 일단 여기 보면은 발행 금리가 확정이 되고, 어, 무보증 회사채로, 어, 발행이 됩니다. 보증이 없는 회사채로. 일단 이런 상태인데, 우리, 어, 이 발행 조건을 이 삼천오백억 원 가량, 삼천억 원 가량을 한다라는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자금에 대한 사용 목적이 중요하겠죠. 중요하겠죠. 여기 보면은 발행 분담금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인수 수수료가 어느 정도, 그리고 사채 관리 수수료, 수탁 수수료가 어느 정도 들어가고, 신용평가 수수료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상장 수수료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등록 비용도 들어가고, 등등등등 이 기타 비용으로 들어가고. 자, 이 내용들을 보면은 운영 자금으로 들어간다. 운영 자금으로 이천오백억이 들어가고, 운영 자금으로 오백억 원이 들어간다. 다른데 시설 투자를 하거나 영업 자금을 좀 투자를 하고 막 그런 것들은 아니에요. 이 삼천억 원 가량을 또 투자를 받는 이유들이 운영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인데, 이 회사채를 발행을 한 다음에 삼천억 원을 전액 물품 대금 결제 목적으로 사용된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운용자금의 세부, 세부 내용들을 보면 여기 다 나와 있죠. 여기 뭐 여기 Electronics, Continental Automotive, 어, 여기, 여기 부품을 이제 사오는 것들, 에스엘 부품 사오는 거, 현대모비스 부품 사오는 거, 우리 산업의 부품 사오는 거, 뭐 이런 성성오토텍, 후성금공, 성우하이텍, 그 외 등등등등등 이거를 운영 자금에 대한 물품을 어, 대금을 결제를 하기 위한 목적이다. 자, 이 대금, 이 돈이 왜 필요할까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얘네들이 어, 필요 없는 거를 재고로 늘리기 위해서 굳이 회사채까지 발행을 해가지고 얘네들한테 발주를 할까? 아, 우리가 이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는 삼천억 원을 조달을 하는데, 조달을 하는데 삼천억 원을 조달을 하면서까지 재고로 쌓아두려고 하는 것들이냐? 아, 그건 아니다라고 보거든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아까 전에 제가 어, 이 분기보고서를 보면은 사업에 대한 방향들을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이제 감이 오셔야 되겠죠. 어, 이 제품들 아시아, 미주, 유럽 쪽 이런 좀 납품을 하는 것들인데, 우리가 수주를 하는 방향들, 어, 개발 수주 단계, 샘플 테스트 검증, 그리고 양산 실시, 양산을 시작하는 거. 아마 이 단계에서 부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부품 조달을 해야겠죠. 일부터 열까지 철을 가지고 만들 수는 없으니까 철 가지고 바로 녹여가지고 뭐 부품 만들고 뭐 설계하고 정형하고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엔진을 생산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어, 부품을 세부 부품들은 계속 이제 조달을 해가지고 하는 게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양산을 하는 것들, 양산 납품 장기, 그리고 생산을 해서 출하 운송을 하고 납품대를 수급을 하는 겁니다. 수급을 하는 거. 그리고 주 단위 또는 월 단위입니다. 약간 여기서 감이 좀 잡히는 게, 저는 이 자금 조달을 하는 목적을 봤을 때 어, 이 요청서가 계획이, 생산 계획이 좀 늘어났기 때문이 아닐까, 어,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이 요청을 한 오이엠, 어, 견적 원가 개발서 여기서 좀 이제 설계하고 다시 진행한 다음에 얼마 정도로 생산을 해줘서 출하를 해주세요. 약간 이게 좀 증가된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들이 조금 들 수 있습니다. 내수, 내수 판매의 경우에서 현대자동차 현금 수령을 하고 전자어음 수령을 하고 현금 수령을 하고, 수출의 경우에서는 엘씨오에이, 티티 베이스 수금을 한다. 뭐 이렇게 좀 나와 있고, 일단 해외 시장 개척을 주력해가지고 지속적인, 지속적인 성장 교두보를 어, 하고 있다. 캐나다, 미국, 그리고 서남아시아, 인도 이런 쪽에 어, 이제 한온, 어, 캐나다, 그, 어, 아라비아, 아, 아, 아라바, 아라바마, 아, 이런, 이런 쭉쭉쭉, 알레바마, 자, 그리고 현대자동차 주요 매출처가 현대자동차, 그리고 현대모비스, 포드 쪽이겠죠. 출하량이 늘어날 것 같으니까 현금 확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길게는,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일 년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이 영업이익에 대한 증가가 어떻게 되는지, 대금을 다 납부를 한 다음에 그만큼 성장성을 좀 보여주지 않겠느냐라는 것들을 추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칠백억 원에서 천억 원 늘어난다는 게 컨센서스가 어느 정도 어, 이게 계획이 있겠죠. 매출도 좀 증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측면들도 있고, 지금 피이알이 열세 배 수준이에요. 굉장히 좀 저렴해져 있는 측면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 내수 쪽으로는 조금, 어, 좀 주춤하고 있는 상황들이겠지 모르겠지만, 외부 해외 쪽으로는 좀 증가되고 있는 실적들을, 어, 이제 바-, 자동차 수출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부분에서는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지금도 이제 충분히 좀 빠진 상태라고 좀 보기도 하고, 어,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조금 대응을 좀 잡아갈 필요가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좀 드는데, 단기적으로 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한 구천 원에서 만 원 수준, 장기적으로는 좀 이제 물량 소화 움직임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이런 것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 대응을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뭐 바닥권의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저점을 잡는다라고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움직임들이 적어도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고 조정을 받는 것들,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는 거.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이십일선 이렇게 될 겁니다. 뚫고 지지를 받는 이 구간에서 바닥을 체크를 하시고 대응을 잡는 포인트가 되지 않겠나, 어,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어, 현명하게 좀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우리 무료방에도 안내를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함께 오셔서 도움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